감사장, 알렌, 공다현, 셰프. 지속 가능한 원칙 이 있죠? 이야기해 주시죠. 못생겨도 쓴다. 두 번째는, 어, 계절을 거스르지 않는다. 네. 세 번째는, 자연스럽게. <laughs> 가스포츠의 올리브유 노래책을 보다 보면 항상 나오는 컴비네이션 중에 하나가 토마토와 올리브유 그리고 바질입니다 아예 껍질 벗겨가지고 슬라이스 하느라고 애를 먹었어요 <laughs> 그냥 슬라이스 할걸 그랬어요 상점에 놓여 있는 애들이 아니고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사... 애이기 때문에 모양은 신경 쓰지 않는다. 맛이 중요하고 물론 획일화되고 조금 규격화된 것도 필요하죠. 하지만 그 이상의 가치를 하는 것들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저도 식당을 운영하고 있지만 김밥집이나 국밥집도 필요해요. 그냥 수댕 밥그릇에 담겨 있는 공깃밥도 당연히 필요해요. 하지만 어 저희 같은 식당도 있어야 되거든요. 농업도 마찬가지로 규격화되고 획일화된 음 시장도 있어야 되겠지만, 그보다 더 앞서 나가는 무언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더 발전을 시키고 자극을 주고, 시장에게 충격을 주고, 그런 농부님들이 있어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그런 분들이 시장 안에서 성장해 나가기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레스토랑 사업과 빗대어 본다면, 지금 제가 다니는 이 농장에도 많은 셰프님들이 오셔서 작물을 가지고 가시지만, 그런 분들이 필요하고, 또 그런 분들을 위한 농부, 농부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녹을라구요 잘, 잘 할까? 음. 그리고 외국 고추는 좀덜맵더라고요 제가 그 이유를 정확히는 몰라서 이제 나중에 농부님한테 여쭤보면서 이제 말씀드리면 될것 같고 그리고 약간 멜론 뉘앙스를 바스파초에는 필요해서 멜론 대신에 수박으로 만든 네, 소로벨 가운데 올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열매 꽃처럼 보이는 애가 있을텐데 그게 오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농장에 다니면서 이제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인이고, 이제 오이가 자라는 모습을 보고, 이제 그 모습을 이제 그 주기별로 따서 먹어볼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입에 넣어보면 굉장히 연한 맛의 오이 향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계절감이 중요한 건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규격화, 뭐, 회기화 이런 것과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식당 같은 경우에도 미리 레시피를 정해놓고, 어 재료를 수급받기 때문에, 뭐, 설령 토마토가 좋지 않은 계절에도 꼭 써야 되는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그런 소비자들이 시장에 많으면 농부들도 계절에 역행해서 그 토마토나 다른 작물들을 출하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굳이 그렇게까지 하면서 뭐 예를 들면 여름에는 냉방을 해야 되고 겨울에는 난방을 해야 되고 또 난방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노력을 차라리 그 작물을 더 맛있게 키우기 위해서 뭐 시간을 보내는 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작물을 소비하는 것보다는 작물이 주는 대로 사람이 소비하는 게 자연스러운 건데 이꾸으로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작물을 기르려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그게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네. 모든 게다 자연스러울 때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가 제일 멋있습니다. <웃음> 그래요? <웃음> 내가 소비자가 원하는 거를 받는 게 아니고 농부가 주는 대로 받는 게 자연스럽고 그렇죠, 그렇죠. 또 자연스럽게 요리를 이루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모든 사람이 저처럼 채소를 사용한다면 자연스럽게 농업이 지속 가능해지지 않을까요? 네, 이번에 준비한 음식은 토마틸로입니다토마틸로는 네, 저는 잘 몰라요. <laughs> 대신에 이제 제가 느낀 거는 토마틸로는 새콤하고 두 번째로 쿰쿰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좀 특징적이라서 그 부분을 좀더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연식초 사용했고, 자연식초는 어, 프랑스식초이고, 내추럴 와인을 발효해서 만든 라기넬을 사용했습니다. 라기넬도 약간 그런 쿰쿰함이 있어가지고, 같이 콤비네이션을 한번 합쳐보면 어떨까? 그리고 옥살리스입니다 옥살리스는 이렇게 부피가 커가지고 어디 기댈 데가 잘 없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 너무 새콤하기 때문에 근데 오늘 어차피 이왕 새콤하기로 작정을 했기 때문에 <laughs> 많이 올려봤습니다 그리고 적양파는 어, 매운 기를 약간만 뺐고 이게 팬 양파이기 때문에 좀 먹었을 때도금 애틀랜드 느껴지는 허브 향은 토마토 맛이 봉축되어 있는 게 어떤 건지 알것 같아요. 향이 많이 가득한 느낌이고요. 굉장히 신기한 맛이구요. 정말 처음 태어나서 음, 먹어본 처음 먹어본 맛. 어, 자 물기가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많이 느껴져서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셰프의 테이블에서만 전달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대한 셰프님 같은 현실적으로 농, 농과 그러니까 농장과 이 레스토랑까지 다 아울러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셰프님께 감사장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드릴 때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장, 감사장, 알렌 공대한 셰프. 공대한 셰프께서는 농부의 지속 가능한 농업이 가능하도록. 항상 관심을 갖고 메뉴를 지속적으로 사용하여 지속 가능한 농업을 지지해 주셨기에 감사 땅을 드립니다. 22년 7월 13일, 준영이의 농장, 농부기장국들이축 아, 감사합니다. 구 계절은 같이 오시며 항상 일어나시면 하세요. 아무거나 주세요.